<laughs> 이걸 찾았죠. 자, 맥나이트 하러 갑시다. 맥나이트. 제가 봤을 때는 맥나이트 정도가 나아요. 맥나이트는 쉬운 편이야. 델피스 타고 로크웰 잡는 게 더 어려워, 내가 봤을 때.
Should be able to plug you back into the simulation from here. Ready?
델피스 타고 로크웰 잡는 건 너무 hell이에요.
Here we go. Ugh, no one can breathe easy while Rockwell's in charge of the ship's ventilation.
자, 출발합시다. 5마리. 얘는 왜 안 돼? 얘는 아까 회복을 안 했나 보네. 자, 그럼 레벨이 제일 높은 아이가 얘네? <laughs> 가자. 이제 가서 날뛸 때야.
Trigger a system reset at those data towers and watch for a pattern when they call for reinforcements.
아우, 이것도 기억력 테스트. 이것도 기억력 테스트야. 테스트 한 번씩 눌러놓고, 자, 잘 외워봅시다. <laughs> 잘 외워요. 우선은 애들 찾고. 이거는 사냥보다 외우는 게 어려운 것 같아. 외우는 게 더 어려운 미션. 외워봅시다.
Pay attention to the tower signaling sequence so you can recreate the access code. That's blue.
Blue,
That's pink.
pink. 아, 저기 불 들어오네.
That's green.
Blue, pink, green. 얘들아, 나와봐. Blue, pink, green.
Keep moving, you're not done yet.
처음은 쉽죠? 처음은 간단해요. 처음은 간단해. 다음부터 보자, 다음부터. 얘들 경험치 안 주나? VR 생물도 경험치 안 주는 느낌이네. 애들이 레벨업을 안 하는데. 아, 얘는 아까 많이 했구나. 자, 가보자. 뭐야, 암컷이 몇 마리야? 암컷 한 마리인데? 아, 여기 있다. 자, 다음 장소로 이제 수리하면서 외워야죠. <laughs> 잘 외워봅시다.
Great, more data leakage.
뭐야?
Watch that signal pattern so you can steal it.
잠깐만.
야, 너희 왜 못 왔어? 얘들아, 이러면 안 된다. 머리 좀 내밀어봐라, 얘들아. 머리 좀 내밀어봐. 일로와. 일로 오란 말이야. 어허. 이러 곤란한데. 여기서 또 애들을 또 두고 가야 되나? 야야야야. 머리 좀 내밀어봐. 같이 하고 싶지 않니? 이거 뭐 두더지 게임도 아니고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게. 아니 그냥 가자. 세 마리로 깨, 세 마리로. 세 마리로 깨자. 안 되겠다. 아, 여기 수리 때문에.
Uh-oh, data breach!
다른 거보다 수리하는 것 때문에. 보자, 수리를 해야 하는데. 나 테크도 안 들고 왔다. 아, 들고 왔구나. 깜짝이야. 어라, 이상하네? 이게 왜 이렇게. 아. 어허, 이 드론도 진짜, 이거 드론도 큰일 났네.
Nice, you sealed that leak.
우선 하나. 둘. 아, 여기도 있네.
Nice, you sealed that leak.
두 개.
Uh-oh, data breach!
이렇게 바닥에. 세 개.
Nice, you sealed that leak.
와, 저 체크, 저거 큰일 났다, 저거. 와, 이 드론을 이거 엄청 거슬리네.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마지막 하나. 아, 물도 없다. 와, 물도 없네. 이거 난국인데. 큰일 났네. 보충을 한번 해볼까? 아, 보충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애매하네.
Uh-oh, data breach!
이것들이 진짜 <laughs> 자꾸 옆에서 짱거려.
내가 못 잡아서 안 잡는 게 아니야, 이것들아.
Nice, you sealed that leak.
그게 됐고. 아, 두 개 또 해야 되네. 아, 이게 지난번에 할 때는 몰랐는데 이번에는 빨리 터진다. 이번엔 되게 빨리 터진다. 버텨야 되네. 버티기네, 거의 그냥. 가스 안 터지게 버티기는 거야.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하나 더 깼고. 이제 마지막 하나죠. 아이고, 그만 좀 밀어라. 아, 맞다. 이거 헬레나 사줬구나, 그때. 헬레나하고 베리 사야겠다. 안 되겠다.
Uh-oh, data breach!
또 하나 더, 또 하나 더.
Keep moving, you're not done yet.
어? 통과야? 아, 통과했네? 아, 버티는 거였구나, 그냥? 헬레나야. 얘야, 장사 좀 해라. 얘야? 너 왜 이래? 전엔 장사했잖아. 왜 요번에 장사 안 하는 거야? 와, 이러면 안 되는데? 먹을 게 없다. 음식이 없어서 안 되겠다. 와, 집에 갔다 와야 돼. 이런. 음식이 없네. 아, 이게 이렇게 되나? 맞다. 애들 안 데리고 나왔다. 아, 애들 안 데리고 나왔네. 아, 전화 와가지고. 자, 그러면 음식도 챙겼고 다시 이어서 가볼게요. 이번에는 성공하도록 하겠습니다.
Here we go.
아니, 끝장을 보고 오겠습니다. 끝장을 보고 와야 돼.
Ugh, no one can breathe easy while Rockwell's in charge of the ship's ventilation.
아, 우선 여긴 없네. 쉐도메인 설마 없는 거 아니지? 지난번에 쉐도메인 있었는데.
Trigger a system reset at those data towers and watch for a pattern when they call for reinforcements.
아, 있다, 있다. 아, 다행이다. 아, 우리 집, 와, 우리 집. 아, 우리 아이들 여기 다 다행히 있었네. 아, 깜짝이야. 아, 우리 아이들 잘했었죠? 아, 깜짝 놀랐네. 없는 줄 알았어. 아, 순간 없는 줄 알았네. 자, 그러면 바로 해봅시다. Active power. Buff 주고. 다시 왜요? 다시 왜? 우선은 10마리.
뭐야. VR 트리켓가 있어. Tech tree가 있었네? VR tech tree cat? 드론 두 마리. 한 마리 아웃. 자, 한 마리 더.
Pay attention to the tower signaling sequence so you can recreate the access code.
오케이. 자, 이제 외워봅시다.
That's green.
Green,
That's blue.
blue,
That's pink.
green, blue, pink. 어서오세요. Green, blue, pink. 아우, 얘들이 진짜. Green, blue, pink.
Keep moving, you're not done yet.
아, 여기도 있어야 되는데, 애들. 여기도 애들이 남아있어야 돼.
Great, more data leakage.
아, 남아있다. 다행이다.
Watch that signal pattern so you can steal it.
아, 다행이다. 남아있다. 남아있어, 남아있어. 이제 애들한테 맡겨야지. 나는 수리를 할 테니 너희가 이제 애들 처리해라. 우선은 하나. 아이고, 아이고. 이게 빨리 수리하면은 그냥 저게 되나? 아, 맞네.
Nice, you sealed that leak.
줄어드네. 아, 숫자가 줄어드는구나. 얘들도 공격을 안 해. 얘들아, 너희 나만 따라다니면 안 되지. 공격을 해야지, 공격을. 내가 명령을 안 해줬구나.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하나 더. 아, 늘었어.
Uh-oh, data breach.
아, 한 개 다시 늘었고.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하나 또 줄이고. 아, 기력이 없어. 기력이 없네. 뭐야, 하나 더 있었어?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마지막 하나. 아, 제발 늘지 마라. 늘면 안 된다. 바닥에. 바닥에 하나만 더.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끝났는데? 아, 시간을 버텨야 돼서 그런가 보다. 시간 때문에 안 없어지네.
Uh-oh, data breach.
이건 수리하는 거랑 관계가 없구나. 결국은 시간 문제네. 결국은 시간 문제야.
남는 시간 동안 디펜스 하는 거죠. 아, 이놈의 드론 진짜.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아, 드론 얘는 왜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하지? 어디가 고장이 났나? 오케이, 추락. 자, 이제 2분 40초. 얼마 안 남았죠? 이거를 하면은 뭐가 좋은 게 있나? 나중에 뭔가 유리한 그런 게 있는 건가?
Nice, you sealed that leak.
자, 수리 완료. 오케이. 최강들이 불프요? 여기서도 많이 나옵니다. 제네시스 파트 2에서도 꽤 많이 나와요. 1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2에서도 상당히 많이 나오네요.
Great, more data leakage.
자, 마지막 장소.
Watch that signal pattern so you can steal it.
자, 여러분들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laughs> 외워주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도와주셔야지 제가 이거 깰 수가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전 방에서 이어지나 보다. 내가 이거 외우는 게 너무 힘들어.
Nice, you sealed that leak.
탱크도 수리를 해가면서 해야 되나 보네. 여기는 더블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미션이 두 개야, 동시에. 아, 올라가라.
Nice, you sealed that leak.
5개. 지난번에 이게 터지면 뭐가 된다 했는데 터지기 전에 막아야겠지.
Uh-oh, data breach.
괜히 터트려놨다가 이거 문제 생기면은 힘들다. 이거 안 올라가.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수리 완료. 자, 이제 외워야 됩니다.
Pay attention to the tower signaling sequence so you can recreate the access code.
여러분 같이 외워와요.
That's green.
Green,
That's blue.
blue,
That's pink.
pink. 끝이야? 끝인가 보다. 그러면 green, blue, pink, green, blue, pink, green, Green 찾았고.
Uh-oh, data breach!
뭐야. 아, 가스. Blue! Blue 가야 돼, blue. Blue. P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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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됐어.
Uh-oh, data breach!
이제 또 수리하면서 버텨야지. 아, 이렇게 뛰어도 되는구나.
Nice, you sealed that leak.
그렇네. 이렇게 뛰어도, 수리 가능하네. 아허이, 가스 터진다. 가스 터진다. 안 돼, 안 돼, 안 돼.
Uh-oh, data breach!
가스통 터지면 안 돼. 야, 이거 하나가 10%씩 잡아먹네. 이제 보니까.
Nice, you sealed that leak.
어허, 저기도 또 터질라 하네. 이 동네 누가 가스통 만들었어, 진짜. 누가 가스통을 이렇게 만들어놨길래 다 터질라 하는 거야.
Nice, you sealed that leak.
얘들아, 빨리 잡아라. 빨리 잡아야 돼. 너희가 잡아야지. 다음 빨리 순서를 기억한다고.
Pay attention to the tower signaling sequence so you can recreate the access code.
아, 이제 또 기억할 차례. 봅시다.
That's blue.
Blue,
That's blue.
blue,
That's pink.
pink,
Uh-oh, data breach!
아, green,
That's green.
green. 4개가 끝인가? 또 없나? 4개가 끝인가 보다. 그러면 blue, blue. 5개였어요? 4개 아니었어? 그래서 한 번 하고, 한 번 더. Pink, green. 야, 가스 약간 터지겠는데. Pink. Green이 두 번이었다고? Green. 아니네, 네 번이었네. 네 개 맞네, 네 개 맞네.
Uh-oh, data breach!
와, 터지기 직전이다. 빨리 수리해야 돼. 밑에 거만 때려놔도 되긴 하겠다. 굳이 이거 다 수리할 필요는 없네, 이제 보니까. 아, 밑에 거만 때려서 시간 벌어도 되네.
Uh-oh, data breach!
퍼센트가 노란색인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완전 다 고치면 더 좋은데.
오케이, 잡았고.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차라리 터지기 전에 잡자. 터지기 전에 맥나이트를 잡는 거야. 어어어. 얘들아, 비켜봐. <laughs> 어떻게 나는 팔자에도 없던 수리공이 되었나.
Nice, you sealed that leak.
오케이, 하나.
Uh-oh, data breach!
얘들아, 한 마리만 더 잡아.
Pay attention to the tower signaling sequence so you can recreate the access code.
오케이. 숫자 한 번 더 기억해야 돼요.
Nice, you sealed that leak. That's blue. That's green.
Blue, green,
That's blue.
blue,
That's pink.
pink,
That's blue.
blue. 끝? 끝인가? 5개가 끝인가? 아, 5개 끝인가 보다. 그러면은 blue, blue, green이야. 이번엔 green이었어. 아, 너무 바쁘다. 그리고 다시 blue.
Uh-oh, data breach!
와, 체력 많이 깎였네. Blue 갔다가 이번에 핑크였는데. 얘들아, 나와봐. 와, 다 터지기 직전이다. 핑크, 다시 blue, 다시 blue였어. Blue. 오케이.
Judging by this response, you've definitely been upgraded to serious threat status.
오케이, 맥나이트 나온다. 얘들아, 맥나이트 잡아. 맥나이트 잡아. 얘만 잡으면 끝나. 여기 탈출할 수 있어. 아, 오케이. 베타 치고 생각보다 약한데. 아. 내가 이 녀석 때문에 이거 여기 또 왔네. 오케이.
Well, that's half the problem solved.
스트라이더 파괴. 이제 나이트. 나이트 잡아.
You sure showed that one who's boss.
오케이, 성공. 됐어. 애들 빠르게 포딩하고, 아, 끝났습니다. 호, 맥나이트까지 잡았다. 자, 이제 하나 남았습니다. 하나.